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가입 권유 없는 스포츠 카페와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크레모네세와 사수올로의 맞대결입니다. 크레모네세는 최근 경기력에서 뚜렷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원정에서 강호 밀란을 상대로 거둔 역전승은 단순한 이변이 아니라 전술적 완성도와 집중력이 결합된 결과로 평가됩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경고 누적으로 빠졌던 프랑코 바스케스가 복귀하며 공격 효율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을 전망입니다. 바스케스는 전방에서 마무리뿐 아니라 중원과 공격을 잇는 허리 역할을 수행하며 팀 전개에 안정감을 더합니다. 여기에 보나촐리와 욘센이 함께 나선다면 짧은 패스 전환과 박스 앞마무리에서 강점을 보일 수 있고 여름에 합류한 반더푸테와 페짤라, 바스키로토, 실베스트리 등도 수비 안정성 강화에 기여하며 팀의 밸런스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크레모네세의 경기 패턴이 대부분 근소한 점수차 승부로 이어지고 있는 만큼 리드 상황에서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느냐가 이번 경기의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 반면 사수올로는 개막전에서 나폴리에게 0대2로 패하며 불안한 출발을 보였습니다. 베라르디와 피나몬티가 전방에서 나섰지만 유효 슈팅 빈도는 낮았고 볼파토가 중원을 지휘했음에도 빌드업 과정이 상대 압박에 차단되며 공격의 연결성이 떨어졌습니다. 제이 이드제스가 징계로 빠지고 스켈레루프마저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해 수비진의 불안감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사수올로는 후방 빌드업을 유지하고 있으나 강한 압박 앞에서는 전환 과정에서 불안정함을 드러내며 실점 위기를 반복해왔습니다. 최근 10경기에서도 근소한 점수차 승부가 많았는데 이는 집중력 저하와 경기 막판 힘 부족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 체력적 부담이 크지 않지만 기세와 자신감 면에서 크레모네세가 확실히 앞서 있습니다. 강팀을 상대로 승리를 거둔 경험이 팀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는 반면 사수올로는 개막전 완패로 인해 불안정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크레모네세의 적극적인 측면 오버래핑은 사수올로 수비 라인에 큰 부담을 주며 경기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크레모네세가 홈의 기세와 전술적 완성도를 바탕으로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며 공격적인 전개 속에서 다득점 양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크레모네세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레체와 AC 밀란의 맞대결입니다. 레체는 올 시즌 홈경기에서 뚜렷한 저득점 패턴을 이어가며 수비 집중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최근 홈 10경기 중 대부분이 한 점차 내 승부로 마무리될 만큼 신중한 운영을 택하고 있으며 직전 일정에서도 큰 체력 소모가 없어 이번 경기 역시 홈 어드밴티지를 최대한 살린 안정적인 운영이 예상됩니다. 그러나 산티아고 피에로티가 출장 정지로 빠지고 필립 마르취빈스키가 십자인대 부상으로 장기 결장하게 되면서 공격 전개에 제약이 불가피합니다. 주요 공격 자원인 코난 은드리, 니콜라 크르스토비치, 테테 모렌테 등이 꾸준히 출전하고 있지만 최근 몇 경기에서 득점이 나오지 않는 점은 뚜렷한 약점입니다.
최근 3경기 평균 기대 득점이 0.9에 불과하고 슈팅 시도 역시 리그 하위권 수준인 경기당 7회에 머무르는 등 공격 효율은 낮은 편입니다. 수비 전환 집중도는 높지만 전체적으로 창의성과 속도가 떨어져 상대를 압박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AC 밀란은 전방에서의 전력 손실이 눈에 띕니다. 라파엘 레앙이 장기 부상으로 전열에서 이탈했고 산티아고 히메네스가 징계로 빠지면서 최근 공격의 핵심 두 자원이 모두 부재합니다. 크리스티안 풀리시치와 노아 오카포가 각 한 골씩 기록하며 공백을 메우고 있으나 결정적 찬스 창출 빈도는 이전보다 줄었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는 루카 모드리치, 사무엘레 리치, 에스투피난을 영입하며 미드필드 경쟁력을 크게 끌어올렸지만 테오 에르난데스와 말릭 티아오 같은 주전급 이탈은 전력의 연속성에 제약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3경기 데이터에서 기대득점 1.7, 슈팅 13회, 슈팅 정확도 71%, 패스 성공률 88%를 기록하며 여전히 볼 점유와 패스 전개는 리그 상위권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나 원정에서는 한 점차 승부가 압도적으로 많아 대승을 만들지 못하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레체가 홈에서 강한 수비 집중력을 앞세워 AC 밀란의 전방 공백을 최대한 파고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밀란이 여전히 볼점유와 패스 완성도에서 앞서겠지만 부상과 징계로 인한 결장자가 많아 공격 마무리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기는 어렵습니다. 레체 역시 공격력이 제한적이라 다득점을 기대하기 힘든 구도입니다. 따라서 경기 양상은 양팀이 한 골씩 주고받는 팽팽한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며 결과적으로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흐로닝언과 헤라클레스의 맞대결입니다. 흐로닝언은 시즌 초반부터 안정적인 운영을 바탕으로 꾸준히 득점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3경기에서 모두 득점을 기록하며 경기당 평균 1.67득점이라는 수치를 남겼고 브린욜프르 윌름손과 포핀 투레이가 골을 나누며 공격 분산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새로 합류한 오스카르 자와다와 유네스 타하도 빠르게 로테이션에 안착해 전술적 폭을 넓혔고 홈에서는 최근 10경기 중 6할 이상의 승률을 기록하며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부상으로 일부 결장했던 노암 에메랑의 복귀 가능성 역시 팀의 전방 전개에 긍정적 요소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다만 수비에서의 실점 관리가 여전히 숙제로 남아있지만 조직적인 압박과 새로운 자원의 합류로 점차 안정감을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반면 헤라클레스는 심각한 전력 공백에 직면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유일하게 득점을 기록했던 마리오 엥겔스가 부상으로 빠졌고 공격수 지즈 혼캄프가 직전 경기 퇴장으로 이번 경기에 결장합니다. 여기에 제프 레인과 사바 체스티치까지 이탈하며 중원과 수비 라인에도 구멍이 생겼습니다. 득점 의존도가 높은 팀에서 핵심 자원들이 빠진 것은 공격 전개 자체를 어렵게 만들고 있으며 최근 원정 10경기에서 단 한 번의 승리에 그친 성적과 경기당 평균 0.33득점이라는 저조한 기록은 원정에서 극도로 무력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새로운 수비 자원인 베니타의 합류로 뒷문을 다잡으려 하고 있으나 전방에서 경기를 풀어낼 해법이 부재해 전술적 한계가 뚜렷합니다. 이번 경기는 결국 흐로닝언이 홈에서 선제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가 승부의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헤라클레스는 수비 블록을 두텁게 형성해 실점을 최소화하려 하겠지만 공격 자원의 결장이 워낙 뚜렷해 반전 가능성은 제한적입니다. 반면 흐로닝언은 꾸준한 득점력과 홈에서의 안정적인 성과를 무기로 삼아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흐로닝언이 경기의 흐름을 지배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고 양팀의 득점 성향을 감안하면 다득점 양상으로 이어질 여지도 있습니다. 흐로닝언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엘체와 레반테의 맞대결입니다. 엘체는 시즌 개막 후 두 경기 모두 1대1 무승부를 기록하며 신중하고 안정적인 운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홈에서 실점을 최소화하며 점유율 균형에 집중하는 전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경기 역시 주요 전력이 대부분 출전 가능하지만 수비의 핵심 야고 산티아고가 부상으로 빠진 점은 분명한 변수입니다. 산티아고는 지난 시즌 30경기 선발 출전으로 후방 안정과 빌드업에 기여한 핵심 자원이라 그의 공백은 수비 집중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전반적인 스쿼드 변화는 크지 않아 조직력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공격에서는 라파 미르와 헤르만 발레라가 시즌 초반부터 득점포를 가동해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마르시아노가 도움을 기록하며 이선에서 활력을 불어넣고 있어 공격 루트 다양성도 어느 정도 확보되었습니다. 반면 레반테는 올 시즌 초반 공식전 두 경기에서 모두 패하며 불안한 출발을 보였습니다. 특히 수비진의 연이은 부상 이탈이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주전 골키퍼 알폰소 파스토르가 결장하면서 안정감이 떨어졌고 미드필드에서 활약했던 케르빈 아리아가도 부상으로 빠지며 전환 과정이 매끄럽지 못합니다. 수비 자원인 알란 마투로까지 장기간 전력 외로 분류되며 후방 안정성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전방에서는 이반 로메로, 호세 루이스 모랄레스, 로저 브루게가 나란히 득점을 기록하며 공격 자원들은 제 몫을 해내고 있습니다. 문제는 전반보다 후반에 실점이 집중되며 점수 관리에 실패하는 구조적 약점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양팀 모두 체력 부담이 크지 않아 100% 전력 발휘가 가능한 상황에서 엘체는 수비 조직과 꾸준한 득점 자원의 활약을 바탕으로 안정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면 레반테는 공격에서의 꾸준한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수비 공백과 집중력 저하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패턴상 저득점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번 경기는 치열한 공방전 끝에 승부가 쉽게 갈리지 않을 가능성이 크며 결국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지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발렌시아와 헤타페의 맞대결입니다. 발렌시아는 이번 시즌 개막 이후 홈에서 뚜렷한 상승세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며 가장 큰 변수는 주장 호세 가야의 결장입니다. 가야는 지난 시즌 35경기에 출전해 측면 안정과 세트피스, 공수 전환까지 다양한 역할을 수행했는데 징계로 인해 이번 경기에 나서지 못합니다. 여기에 오른쪽 수비의 티에리 코레아가 장기 부상으로 이탈해 수비 라인의 공백이 커졌고 공격형 미드필더 알베르토 마리 역시 근육 부상으로 빠지면서 교체 자원의 폭도 줄어든 상황입니다. 최근 이반 하이메와 예레크 가시오로브스키의 이적으로 중원과 공격에서 깊이가 줄어든 점 역시 변수입니다.
다만 루이스 리오하가 두 경기 1득점으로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아르나우트 단주마와 디에고 로페스가 전방 전개에 적극 관여하며 공격 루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정이 빡빡하지 않아 전체 선수단의 컨디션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헤타페는 시즌 초반 원정에서 2연승을 거두며 기대 이상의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드필더 산크리스가 부상으로 연속 결장하면서 중원의 압박 유지력과 활동 범위에서 약화가 불가피합니다. 다만 키코와 후안미가 복귀하며 측면과 중원에서 무게감을 더했고 수비에서는 오마르 알데레테가 이적하며 변화가 있었지만 기존 조합이 빠르게 적응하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아드리안 리소가 두 경기 두 골로 팀의 핵심 해결사로 떠올랐고 보르하 마요랄도 꾸준히 득점 포인트를 올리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원의 크리스탄투스 우체는 적극적인 볼 배급과 전방 연계를 통해 공격의 활로를 넓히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팀 전반적으로 선제 득점 후 수비를 강화해 리드를 지켜내는 전술 패턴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발렌시아가 좌우 풀백 결장으로 인해 수비 전환 속도가 떨어질 경우 헤타페의 빠른 역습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반대로 헤타페는 산크리스 부재로 중원 압박 강도가 약해질 수 있다는 점이 변수입니다. 양팀 모두 공격보다는 수비적 집중력이 돋보이는 구조 속에서 큰 점수차보다는 제한적인 기회 속에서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함부르크와 장크트파울리의 맞대결입니다. 함부르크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스쿼드 재편에 적극적으로 나서며 여러 포지션에서 즉시 전력감을 보강했습니다. 니콜라이 렘버그, 라얀 필리프, 유수프 포울센, 조지 고콜레슈빌리 등이 새롭게 합류해 수비와 미드필드, 공격 라인에 무게감을 더했고 기존 주축 선수들과 빠르게 호흡을 맞추며 조직력이 안정되고 있습니다. 부상으로 이탈했던 바커리 야타가 복귀하면서 공격 자원의 선택폭이 넓어졌고 로버트 글라첼과 동페와 함께 전방에서 꾸준히 득점과 연계에 기여할 수 있는 구도가 마련됐습니다. 다만 미드필더 이마누엘 페라이가 여전히 장기 부상자로 분류되어 전력에서 제외되는 점은 아쉬운 요소입니다. 최근 홈 경기에서는 대량 득점보다는 근소한 점수차 승부가 많았고 실점 억제와 안정적인 빌드업이 두드러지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장크트파울리 역시 여름 이적 시장에서 활발한 영입을 통해 전력을 크게 보강했습니다. 아르카디우시 피르카, 제임스 센즈, 야닉 로바치치, 리키 등 다양한 포지션의 선수들이 새롭게 합류하며 squad depth가 강화되었고 공격진에서는 마티아스 페레이라라주와 안드레아스 운톤지가 합류해 전술적 선택지가 넓어졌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중원의 핵심인 잭슨 어바인이 부상에서 복귀할 가능성이 높아 전개에 힘을 보탤 수 있습니다. 다만 리키와 데이비드 네메스, 카롤 메츠가 장기 부상으로 빠져 수비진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최근 경기에서는 요하네스 에게슈타인, 마우리스, 카이 프리버 등이 득점과 어시스트에서 활약하며 공격의 중심을 잡았고 원정 경기에서는 순간적인 전환과 다양한 득점 루트를 통해 상대 수비를 흔드는 장면이 자주 나왔습니다.
실제로 도르트문트전에서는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해 3대3 무승부를 기록하며 투지와 공격 효율을 입증했습니다. 양팀 모두 최근 경기 데이터를 보면 득점 차가 크지 않고 무승부 빈도가 높게 나타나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함부르크는 홈에서 실리를 중시하는 안정적인 운영을 펼치고 있으며 장크트파울리는 원정에서도 대량 실점보다는 접전을 이어가는 패턴이 뚜렷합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복귀하는 야타와 어바인을 중심으로 중원 싸움이 활발히 전개될 가능성이 크고 짧은 패스 전환과 측면 활용이 양팀의 주요 전술로 작동할 전망입니다. 결국 어느 한쪽이 크게 우위를 점하기보다는 근소한 차이 속에서 박빙 승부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소강 국면에서의 신중한 운영이 경기의 흐름을 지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이번 맞대결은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랑스와 브레스투아의 맞대결입니다. 랑스는 이번 경기에서 전력 공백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수비의 핵심이었던 파쿤도 메디나가 결장하면서 후방 안정감이 흔들리고 마르틴 사트리아노의 부재로 공격 전개와 세트피스 상황에서 제공권이 부족해진 상태입니다. 실제 데이터에서도 기대 득점은 1.03에 머물며 박스 안 슈팅 비율이 35% 수준으로 효율이 떨어집니다. 중원 패스 성공률은 84%로 안정적이지만 이를 결정력으로 연결하지 못하는 구조적 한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측면 오버래핑은 활발하나 확실히 마무리를 해줄 공격수 부재가 발목을 잡고 있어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주도권을 내줄 위험이 큽니다. 다만 랑스는 홈에서 최근까지도 근소한 점수차 승부를 꾸준히 이어왔고 세밀한 수비 집중력과 단발적인 공격 전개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경기 운영을 자주 보여왔다는 점이 변수로 남습니다. 브레스투아는 핵심 자원들의 이탈 없이 완전한 스쿼드로 경기에 임할 수 있습니다. 로맹 델 카스티요, 루도빅 아조르크, 카모리 둠비아 등이 공격에서 고르게 기여하며 득점 루트가 다양하고 기대 득점은 평균 1.10으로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 슈팅 비중이 40%에 달해 상대적으로 효율성이 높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패스 성공률은 80%로 다소 낮지만 빠른 전환과 과감한 전진 패스를 통한 공격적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원정에서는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며 중거리 슈팅 허용률이 높게 나타나는 것이 약점으로 최근 원정 성적 역시 대부분 한 점차 근소 패배가 반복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 체력적 부담이 크지 않아 전력 발휘에는 제약이 없지만 최근 경기 흐름상 2점차 이상의 승부보다는 근소한 차이나 무승부 가능성이 높습니다. 랑스는 핵심 자원의 결장으로 전방 파괴력이 떨어진 반면 브레스투아는 원정에서 불안정성을 드러내는 구조적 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공격 효율이 제한적이라는 점까지 고려한다면 이번 대결은 팽팽한 흐름 속에서 뚜렷한 격차 없이 맞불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최종적으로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레스터시티와 버밍엄시티의 맞대결입니다. 레스터시티는 이번 시즌 마르티 시푸엔테스 감독 체제에서 빠른 템포 전환과 세트피스 활용 능력을 앞세워 안정된 경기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해리 윙크스, 빌랄 엘카누스, 부바카리 수마레가 중심축을 이루며 공격의 흐름을 이끌고 있고, 전방에서는 조르단 아이유, 아부둘 파타우, 스테피 마비디디가 활발히 움직이며 득점 루트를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비디디는 직전 경기에서 경미한 부상으로 빠졌지만 이번 경기 복귀 가능성이 높아 공격에 폭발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해리 소타가 장기 부상으로 여전히 이탈해 있어 수비 안정감이 완벽하지 못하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빅터 크리스티안센까지 결장 가능성이 있어 수비 라인 집중력이 시험대에 오를 수 있으나 벤치 자원인 데카르도바와 다카가 언제든 투입될 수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버밍엄시티는 크리스 데이비스 감독 체제 아래 4-2-3-1과 4-1-4-1 전형을 번갈아 쓰며 조직적인 수비와 빠른 전환 공격을 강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백승호와 이와타 다이키가 중원에서 공수 연결고리 역할을 확실히 해내고 있고, 전방에서는 제이 스탠스필드가 이번 시즌 2득점으로 득점 선봉에 서 있습니다. 여기에 그레이와 후루하시 다이치가 측면 돌파로 공격 활로를 넓히며 꾸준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핵심 자원인 스콧 라이트가 장기 부상으로 여전히 결장하고 있다는 점은 전방 자원 선택에 제약을 주지만 최근 복귀한 마빈 덕슈와 후지모토 가냐가 컵 대회에서 실전을 소화하며 로테이션 폭이 넓어진 점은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수비에서는 사무엘, 노이만, 클라레르를 축으로 안정적인 라인을 유지하고 있으며 후반 체력 우위를 바탕으로 역습 타이밍을 노리는 전술이 자주 활용됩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레스터시티가 홈 이점을 바탕으로 높은 점유율과 다채로운 공격 전개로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버밍엄시티 역시 수비 집중력과 빠른 역습으로 저항하겠지만 장기 결장자의 공백과 원정 부담 속에서 꾸준한 압박을 이어가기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결국 수비 불안이 일부 남아있는 레스터라도 전방 자원의 복귀와 다양한 공격 루트를 활용해 상대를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레스터시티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